노인 인권 및 학대 예방 교육 내용에 대해 직원과 면담하여 확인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노인 권리 보호에 대해 노인이 기본적으로 보호받아야 하는 권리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세 가지만 말씀해 보세요. 존엄성과 인격을 존중받을 권리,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존중받을 권리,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삶을 영위할 권리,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보호받을 권리, 비밀 보장을 받을 권리, 적절한 치료와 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 사회적 활동에 참여할 권리, 개인적인 소지품을 보호받을 권리, 외부와의 연락을 자유롭게 할 권리, 차별받지 않을 권리, 문화적 종교적 활동에 참여할 권리, 불공정한 대우에 대한 항의 및 개선을 요구할 권리. 노인학대 유형은 어떤 것이 있나요? 두 가지 이상 말해보세요. 신체적 학대는 신체적 손상, 고통, 장애 등을 유발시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정서적 학대는 비난, 모욕, 위협, 협박 등 정서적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합니다. 성적 학대는 성적 수치심 유발 행위 및 성폭력 등 강제적 성적 행위를 말합니다. 경제적 학대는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재산 또는 권리를 빼앗는 행위를 말합니다. 방임은 노인의 의식주 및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를 말합니다. 유기는 보호자 또는 부양 의무자가 노인을 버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노인학대 예방에 대해 기관에서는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나요? 년 일 회 노인인권교육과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 실시, 분기 일 회 노인학대 예방교육 실시, 수시 인권교육, 가리개 사용, 존칭 사용 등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학대 발견 시 대응 방법으로 노인학대가 발생하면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즉시 시설장에게 보고하고 보건복지부 일이구 번이나 노인보호전문기관 일오칠칠 일삼팔구로 전화합니다. 수급자의 신체를 제한할 경우 처리 절차 등을 숙지하고 있는지 직원과 면담으로 확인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수급자 신체를 제한하거나 구속하는 세 가지 경우는 무엇입니까? 절박성은 생명이나 신체의 위험을 초래할 가능성이 현저하게 높은 경우, 비대체성은 대처할 만한 다른 방법이 없는 경우, 일시성은 증상의 완화를 목적으로 불가피하게 일시적으로 제한한 경우를 말합니다. 신체 구속 시 가족에게 통지하고 기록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수급자명, 수급자 상태, 제재일시, 제재자, 제재 방법, 통지 대상자, 통지일시, 통지 방법입니다.